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우토바이브 리뷰스입니다. 오늘은 한국 항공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쓰고 있는 KAI의 이천이십육 MUH 원, 흔히 마리넌이라 불리는 그 헬리콥터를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기체가 왜 우리 눈길을 사로잡는지, 전투함 갑판 위에서의 존재감은 어떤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능력을 숨기고 있는지 끝까지 따라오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자, 안전벨트 매셨죠? 먼저 외형. 정면에서 보이는 인상은 강력함 그 자체입니다. 넓은 코와 크게 벌어진 정면창, 그리고 두 개의 엔진 공기흡입구가 만드는 묵직한 존재감은 단순 수송 헬기와는 결을 달리하죠. 전면에서 보면 센서 범프와 광학 장비들이 모여 있어 정찰 표적 식별 능력이 눈에 띕니다. 측면은 더 흥미롭습니다. 접이식 메인 로터, 보조 연료 탱크, 그리고 함상 작전에 최적화된 착륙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함정, 갑판 위에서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의외로 실용적입니다. 조종석은 최신 디지털 계기와 에이치유디, 엠에프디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잘 정리되어 있고 승무원과 병력을 위한 화물칸은 빠른 reload와 응급 후송을 고려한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내부 공간은 방탄 및 충격 흡수 구조가 적용되어 생존성이 높고 환승 응급의료 특수작전 등 다양한 미션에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승무원 편의성뿐 아니라 작전, 지속성 측면에서 실전성을 높인 부분이 많습니다. 성능을 이야기할 때 재미있는 점은 MUH 원의 파생형 전략기입니다. 기본적인 MUH 원 운용형 마리넌은 이미 해상 수송 탐색 구조 대민 지원에서 장점을 보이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공격형 엠에이에이치 Marine Attack Helicopter 버전이 개발되었고 시동을 걸어 시험 비행과 실사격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초기 비행은 이천이십사 년 말 이천이십오 년 초에 이뤄졌고 이후 낮과 야간 실탄 사격까지 완료하며 무장 운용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즉, 하나의 플랫폼으로 수송 지원 공격까지 소화하려는 전략입니다. 무장과 전자장비 측면도 놓칠 수 없죠. 공개된 자료와 시범 영상에서 확인되는 대로 엠에이에이치 레벨의 무장 구성에는 chain gun 이십 밀리미터급, 칠십 밀리미터 로켓, 대지유도 미사일과 대공대함 능력을 보완할 수 있는 유도탄 등 다양한 옵션이 거론되어 왔습니다. 또한 엠유엠티 유무인 티밍 지원, 전자전 및 센서 모듈 통합 등 현대 해상작전에서 요구되는 네트워크 전장 기능을 탑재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합니다. 가격과 도입 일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정확한 단가 공개는 제한적입니다. 다만 국방사업 계획과 공개 계약 규모를 종합해 보면 KAI와 디파 방위사업청의 개발 도입 프로그램은 이천이십 년대 중후반까지 이어질 예정이며 완성형 전력화는 이천이십육 년 무렵까지 개발을 마무리하겠다는 목표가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실전 배치 시점과 수량은 예산과 시험 결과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엠유에이치일은 한국이 자체 플랫폼으로 해양 함상 전력을 강화하는 상징적 기종입니다. 단순히 한 대의 헬리콥터가 아니라 해군 해병 해난 구조 대응 능력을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도구인 셈이죠. 오토바이브 리뷰즈를 보신 여러분, 이 기체가 실제 전력으로 자리 잡는 순간 한국 해상 전력의 판도가 또 바뀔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엠에이에이치의 실사격 영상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토바이브 리뷰즈였습니다.